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랑스 파리에 있는 오르세 미술관에 관한 수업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곳은 오르세 미술관입니다. 우리가 작년에 그 반고흐에 관한 어, 수업을 했을 때 여러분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이 그 영국에서 유명한 어, 드라마 어, 보여주면서 닥터 후였죠. 그 드라마에서 이제 반고흐가 과거로 돌아가서, 아니, 과거, 과거가 아니죠. 과거에 살았던 반고흐가 미래로 다시 그런 타임머신 같은 걸 타가지고 돌아와서 오르세 미술관에 갔다면은, 그래서 현재의 그 작품들을 보고 어, 굉장히 놀랬던 그 장면 여러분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그, 그 장소가 지금 이 오르세 미술관이었죠. 혹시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어, 닥터 후 오르세 어, 반고흐 한번 검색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에도 나오거든요. 선생님도 그 영상 보고 굉장히 막 약간 너무 슬퍼서 눈물 흘렸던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도 학교에서 봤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오르세 미술관, 이 일단 건물의 구조 보면은 여러분 좀 어, 어, 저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미술관 맞아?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그쵸? 건물 구조가 좀 독특하죠? 이 건물은 이전에 여러분에게 힌트를 주자면 음, 어떤 건물로 쓰였냐면은 맞춰보세요, 여러분. 네, 맞았습니다. 기차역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일단 오르세 미술관에 관한 이론 잠깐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르세 미술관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루브르 박물관, 또 퐁피두 센터와 같이 파리의 삼 대 미술관으로 꼽혀요. 그래서 고대에서 십구 세기까지 어, 대부분 작품이 나오 있는 루브르 박물관 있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십, 천구백사십사 년부터 현대미술까지 다루는 퐁피두 센터, 그쵸? 그 다음에 보통 여-, 여기가 세, 이게 낫겠다, 그쵸? 이 중간이라고 하겠죠? 이거. 그 다음에 십구 세기 이후에 근대미술 작품을 전시한 오르세 미술관, 이렇게 세 시기로 나눠줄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세 군데의 미술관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삼, 삼 대. 그래서 천팔백사 년 최고 재판소로 처음엔 지어졌나 봐요. 그래서 오르세 궁이라고 불렸는데 불타버렸고, 어, 그 이후에 파리 박, 박, 망, 만국 박람회를 계기로 이제 어떤 교수가 오르세역으로, 어, 이렇게 지어, 짓게 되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궁에서 역으로, 그 다음에 이제, 어, 이후로 뭐 호텔 이렇게 뭐 이렇게 호황을 누렸긴 했지만 결국엔 폐쇄됐대요. 그쵸? 네. 그래서 이 이후에는, 어, 천구백팔십육 년 일월에 개관, 다시 개관했는데 어떻게 미술관으로. 그래서, 어, 이렇게 흐름이 지금 루브르 박물관처럼 이 오르세 미술관도 그 전에 딱 이게 미술관이야 이렇게 만들어진 건 아니었어요. 그쵸? 그래서 인상파 미술관에 전시하던 인상파 회화를 비롯해 십구 세기 미술 작품을 주로 전시하고 있대요.
인상주의를 대변하는 많은 그림들을 수상하고 있어 별명이 인상주의 미술관이라고 불려요. 그래서 그 닥터 후에서 반고흐가 다시 미래로 갔을 때 어디로 갔죠? 자기 작품이 많이 걸린 오르세 미술관으로 갔었죠. 그래서 이제 현대 미술학의 살아있는 교과서로서 사실주의, 인상주의, 상징주의 이런 작품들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전시 공간뿐만 아니라 공연, 교육, 토론의 장소로도 음, 이게 쓰인다고 합니다. 선생님도 예전에 오르세 미술관 갔었는데 그때 유럽 여행하면서 굉장히 놀랬던 거는 어, 와, 굉장히 많은 관광객인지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유럽 사람들인 것 같은데 그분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여름에 미술관에 가서 그렇게 많은 작품들을 보고 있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좀 흔치 않았던 장면이었어요. 그래서 어, 선생님이 이거 영상 끝나 다음 영상 보여줄 건데 그렇게 문화를 향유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아주 많이 있다는 거. 지금 우리가 갈 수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지금 일부러 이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갈 수 없기 때문에 여행을 한다고 생각하고 이 수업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상층, 상층, 중층 순서로 관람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 세 개, 세 개의 층, 일 층 보고, 그 다음에 이 층, 이렇게 삼 층. 그쵸? 보면, 아이고, 빨간색이 아니었네요. 네. 일단은 여러분 앵그르 기억하나 모르겠어요. 앵그르. 그다음에 앵그리 샘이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조금, 음, 이 작품이 약간 야할 수 있어서, 어, 이 작품 이렇게 앵그르 샘. 네. 잠시만요, 여러분.
등하교 시 이 미터 이상 거리.
미술실이라서 네, 이렇게 앵그르 지금 작품이 보이죠? 그다음에 밀레의 이삭 줍는 여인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는 영 층이라고 나오는데 한국으로 비교하면 지금 일, 지상 일 층이랑 같은 거예요. 그다음 드가 작품, 그다음에 마네의 올랭피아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사실 오 층이 핵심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오 층에 반고흐의 이 작품, 그다음에 고갱, 그쵸? 그다음에 모네의 이런 국회의사당. 네. 네, 아직 학교 끝나지가 않아가지고 여러분 또 르누아르 작품, 마네, 모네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일단 같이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인상파와 사실주의 회화가 있고 또 밀레의 이삭줍기, 그다음에 만종, 또 인상주의의 마네, 올랭피아, 풀밭 위의 점심, 피리 부는 소년, 또 사실주의 작가 쿠르베, 또 화가, 이 쿠르베의 화가 아뜰리에 이런 작품이 있대요. 네, 이 층에는 아르누보실, 이게 보통 그런 장식적인 작품이거든요. 디자인사에서 많이 나오는데 아르누보. 그다음에 로댕의 지옥의 문, 여러분 지옥의 문 들어봤죠? 네. 그다음에 마티스, 보나르 이런 사람들의 작품들이 있고 삼 층에는 모네, 드가, 르누아르, 세잔, 고갱, 반고흐 여러분 잘 알죠? 그다음에 로트렉 이런 작, 거장들의 인상주의 작품들이 있다 합니다. 또 고흐의, 여러분 고흐 알죠? 화가의 방, 드가의 그 발레리나, 세잔의 카드놀이 하는 사람들, 고갱의 타이티하는 타이티 여인들 이런 작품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십구 세기 미술의 중심은 인상파, 후기 인상, 그러니까 신인상 이런 식으로, 어, 그 다음에 여기 미술관에는 지금 장식품이랑 조각품, 건축 양식, 음, 그래서 이런 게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십구 세기 역사관이라고 말을 하는데, 일단은 작품들 보면은 이렇게 꾸르베 여러분 알죠? 오르나랑의 매장, 이게 그 장례식인 거예요. 그 다음에 작업실, 또 봄, 이건 밀레 작품인 거예요. 또 만종, 이삭 죽기. 여러분 밀레 작품 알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올랭피아, 마네우, 예. 음, 이렇게, 그 다음에 풀바디의 점심 식사, 모네, 이런 작품들, 르누아르, 네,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또 이분들 거는 유명하진 않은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런 작품들이 있다고 하고, 음, 그 다음에 여기 것도 한번 보면은 지금 보나르, 네, 보나르. 우리 학교에도 사실 그 레플리카라고, 어, 카피한 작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 학교 지나가다 보면은 작품들 많이 그 복도에 있거든요. 한번 어, 저 작품 많이 봤는데 이런 작품도 있으니까 한번 이, 여기서 보고 한번 다시 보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음, 그리고 세잔에 관련 작품들, 네, 이런 것들, 고흐, 아를의 별이 빛나는 밤. 사실 이 작품도 사실 우리 학교에 그 복사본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있을 거예요. 바-, 봤던 것 같아요. 아를의 별이 빛나는 밤은 여러분 그 알죠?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 그 작품은 저번 시간에 우리가 갔던 미술관 어디였죠? 어, 예, 기억하고 있죠? 모마에 있어요. 그쵸? 근데 그 여러분 작년에 닥터 후 봤을 때 그 작품은 사실 그 오르세 미술관에 있는 것처럼 나왔는데 그 영상은 약간, 어, 허구적인 내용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작품은 오르세 미술관에 있지 않아요. 별이 빛나는 밤은 뉴욕 모마에 있습니다. 알겠죠? 거기에 가끔 보니까 미술사적으로 좀 맞지 않은 내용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가정한 거잖아요. 반고흐가 미래에 그 오르세 미술관에 갔으면은 그 살아생전에 슬퍼하지, 힘들어하지 않았, 않지 않았을까. 그리고 일단 오르세 미술관엔 조각 작품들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옥의 문 들어봤죠? 이 지옥의 문은 에디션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건 석고로 된 작품인데 이런 식으로 지금 로댕 작품들. 네. 파리에는 또 로댕 박물관 미술관 따로 있어요. 네. 그다음에 부르데 작품, 음, 이런 작품들이 있다 합니다. 그다음에 또 이렇게 이제 조각 작품들, 드가, 드가는 어, 발레리나 같은 사람들, 그런 무용수, 어, 그림도 많이 그렸지만 이런 식으로 조각상도 많이 만들었어요. 음, 그리고 사진도 많다고 합니다. 사진. 네. 그리고 이렇게 건축 관련된 정보도 뭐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 작품을 좀 크게 한번 이제, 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작품은 마네의 풀바디의 점심 식사라는 작품이에요. 사실 그 당시에 이렇게 어, 이 귀족이라고 해야 되나? 이분들이 이렇게 숲속에서 음, 이런 이런 행동들을 <laughs> 좀 이렇게 했다고 해요. 그래서 좀 말이 많았는데 이런 작품 장면들을 사실 그리는 사람이 없었는데 이런 뭔가 영웅적이고 뭔가 정치적이고 그런 내용이 아닌 이런 조금 가, 감추고 싶은 내용들을 이렇게 마네가 그렸다고 해요. 그래서 당시 그 당시에 이게 굉장히 획기적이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여자분이 부끄러워서 이게 좀 우리를 뭔가 눈을 내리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굴 보고 있죠? 지금 이 작품을 감라, 감상하는 우리를 바라보고 있죠? 보세요. 그쵸? 우리를 바라보고 있죠. 네. 아이 컨택 되고 있나요? 네. 그리고 이 작품의 구도는 그 예전 어, 그 화가의 그 작품에 나오는 신화 속의 그 구도를 그대로 따라 했다고 합니다. 다른 선생님이 또 좀 더 좋은 정보 찾으면 밑에 댓글에 다룰게요. 그리고 이것도 꾸르베의 어떤 장례식 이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장례식 그런 한 장면을 이런 식으로 꾸르베가 사실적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도 말했죠? 이거는 누구 작품이죠, 여러분? 이 터, 붓터치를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반고흐죠. 네. 아르레의 그 별이 빛나는 밤. 이 남녀 보세요. 좀 독특하죠? 네. 이 질감은 사실 이렇게 튀어나온 질감은 고흐 작품인 걸 알 수 있죠. 이 작품은 그래서 오르세 미술관에 있고, 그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별이 빛나는 밤, 그 굉장히 꾸불꾸불한 가, 그 작품은 뉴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도 여러분이 잘 알 거예요. 이 작품 고흐의 초상화죠. 이것도 우리 학교에 레플리카 있는데 친구들이 막 눈동자 여기 약간 낙서해 놓은 친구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한번 아마 삼 층이었나? 네, 있을 거예요. 네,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 작품도 선생님이 예전에 그 구글 아트앤컬처에서 확대해가지고 보여줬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 이거는 사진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게 확대가 안 되긴 하는데 지금 이 액자도 굉장히 붓터치 강, 어, 강렬하게 보인다고 했죠, 여러분. 그래서 이 작품도 고흐의 방, 이 작품도 어, 세 개의 스타일로 지금 여러, 어, 미술관에 있는데 이 작품은 오르세 미술관에 있는 작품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이 작품 기억나죠, 여러분? 이게 그 닥터 후에서 나왔던 그 장면이잖아요. 그쵸? 네. 이, 어, 이 성당이라고 해야 되나? 실제는 이런 모습인데 이걸 보고 지금 고흐가 이렇게 그렸죠. 네. 이거 기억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누구 거야 이거 맞춰보세요, 여러분. 이거는 네, 어떤 종소리가 들리는 것 같잖아요, 여러분. 여기 다시 보면은 어떤 그 여기가 건물이 어, 성당인가? 그런 것 같아요. 교회인가? 그래서 이 종소리, 네, 네.
밀레의 만종. 그리고 이 바구니가 사실 엑스레이 찍어보니 여기 그림이 다시 그렸다는 그런 소문이 있더라고요. 네, 원래는 무슨 아기의 그 모양이 있다, 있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제 어떤 좀, 그쵸? 다른 물건들을 담았죠, 바구니. 음. 그리고 이거 뭐, 뭘까요, 여러분? 이것도. 네, 이삭줍기, 그쵸? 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네, 여기 뒤에 있는 사람들은 엄청 그 큰, 뭐야, 어, 이런 짐들을 이렇게 추수 관련된, 관련된 것들 이렇게 잘, 그러니까 빈부격차가 보이는 거죠, 여러분. 그쵸? 이분들은 남는 거 지금 줍고 있는데, 이분들은 완전 지금 거대하게, 그쵸? 예. 이, 이 차이를 지금 작품에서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해요. 그쵸? 네. 이것도 지금 발레리나들, 네. 드가 작품입니다. 청동으로. 실제 이거는 천, 어, 발레리나의 그런 옷 부분의 그 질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실제 천으로 이렇게, 네, 표현했어요. 이건 청동입니다. 청동. 네. 이건 누굴까요, 여러분? 네. 이거는 고갱. 고갱은 타이티 섬의 여인들 이렇게 많이 그렸어요. 이분은 이제 제가 듣기로는 현대 그 당시에 다른 그 문명의 그 의상을 입고 있다고 하네요. 이 타이티의 섬에 살고 있는 여인이. 그리고 이것도 어, 르누아르 작품이에요. 르누아르. 네. 음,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 모습. 이것도 피아노 치는 소녀의 이런 장면들, 르누아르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이렇게 보면은 뭔지 모르겠죠, 여러분. 뭔지 어떤 붓터치가 굉장히 나오는데 굉장히 흐릿하죠. 파스텔 톤의 흐릿한. 가까이 보면 그런데 이제 좀 멀리 보면은 이게 아, 어떠한 성당의 모습 여러분 보이나요? 루앙 대성당일 거예요. 모네 작품입니다. 모네는 이런 식으로 지금 빛에 빛을 그린 화가라고 하죠. 그렇죠? 빛을. 이것도 모네 작품인데 좀 흐리네요. 네. 이거는 시냐크라는 화가의 점묘, 점묘법을 살린, 지금 여기는 이렇게 잘 보이진 않는데 점묘, 점으로 땡땡땡땡 찍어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네. 그쵸? 서커스의 한 장면 같죠? 네. 그리고 이것도 점묘법에 영향을 받은, 이건 마티스 작품이거든요. 마티스. 네, 마티스의 어떤 쾌락의 정원이었나? 네, 아무튼 이런 장, 장면 마티스가 그렸습니다. 색채의 마술사라고 불리죠, 마티스는. 이건 누굴까요, 여러분? 이것도 우리 예전에 수업했었는데 이거. 네, 기억나나요, 여러분? 네, 이건 로댕 작품이죠, 로댕. 그쵸? 네. 지옥의 문. 그쵸? 단테의 그 신곡이었나? 거기 나오는 지옥 그 장면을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했죠, 여러분. 이건 석고로 지금 이게 어, 그 에디션이 좀 많이 있는데 전 세계에 이거는 석고로 만든 어, 거라고 합니다.
이건 브루델의 지금 활을 쏘는 어, 지금 이 헤라클레스인가? 네, 이 작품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품을 살펴보았는데 어, 우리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우리가 여행을 어, 파리를 갈 수 없지만 오르세 미술관에 가봤다, 가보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영상이 있어서 선생님이 그걸 좀 준비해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밖에 잘 나가지 못하고 있잖아요. 아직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쵸? 그렇지만 우리가 간접적으로 그 오르세 미술관에 가본다고 생각을 해보고 상상을 해보고 어쩜 언젠가 우리는 갈 거니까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갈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미리 한번 그 경험을 해본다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영상을 같이 감상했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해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